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격 소식입니다. 캄보디아에서 장기 밀매가 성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인이 캄보디아에서 80명이 깜짝같이 사라졌습니다. 실종됐습니다. 연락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캄보디아가 세계 장기 밀매 시장의 허브로 떠올랐다는 겁니다. 중국계 조직이 이 캄보디아에서 이 장기 밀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장기 밀매가 적발되고 그리고 확실히 확인된 것만 해도 최근 수십 건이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한국인이 실종됐는데 이들은 단순히 납치되고 감금되고 폭행당하고 그리고 살해됐을 뿐만 아니라 장기 밀매를 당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한국인 80명, 실종된 80명. 이 사람들은 말이죠, 실종이 확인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어디 있을까요? 그리고 죽었을까요? 장기를 적출 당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갑자기 사라진 한국인 80명. 캄보디아 중국계 병원에서 장기 밀매 의혹이 일파만파 퍼져가고 있는데요. 이것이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미국 조지 메이슨대 연구진이 지난 4월 국제학술지에 게재한 논문을 보면 캄보디아는 최근 국제 장기 밀매 시장의 새로운 브로커 허브국으로 부상했고요. 그리고 이 논문은 허접한 논문이 아닙니다. SCIE급 국제 유명 그런 논문입니다. 여기에서 캄보디아가 최근 국제 장기 밀매 시장의 새로운 브로커 허브 국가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동아일보가 다시 보도하고 있습니다. 자, 조지 메이슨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캄보디아에서는 확인된 것만 2012년부터 2022년까지 약 10여 년 동안 최소 10건의 장기 밀매 사건이 적발됐습니다. 인도, 파키스탄, 중국에 이어 세계에서 7번째로 많은 규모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 전에는 장기 밀매의 청정 국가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의 단속이 강화되자 캄보디아로 스며들었다는 겁니다. 자, 2023년 7월에는 말이죠, 인도네시아 경찰이 122명을 캄보디아 프놈펜으로 유인해서 콩팥을 9,000달러에 불법 거래한 일당 12명을 검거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일당 12명이 콩팥 거래를 하나 약 1290만 원에 거래하다가 잡혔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끔찍한 것은 이들 피해자 대부분이 고시 일자리를 미끼로 해서 현지에 끌려가고 감금당한 채 장기 적출 수술을 당했다는 사실입니다. 똑같습니다. 지금 캄보디아에 말이죠. 일자리를 찾아서 갔던 우리 한국 청년들이, 우리 한국인들이 똑같은 일을 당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말합니다. 베트남에서도 호치민 법원은 캄보디아에서 장기 밀매를 중개한 일당 8명에게 실형을 선고했는데 이들이 캄보디아에서 장기 밀매를 중개한 사실이 베트남 호치민 법원에서 확인되고 실형이 선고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캄보디아는 2011년 이전까지만 해도 장기 밀매에 관한 청정국으로 분류가 됐지만 그러나 주요 국가들의 단속이 강화되자 밀매 조직이 캄보디아로 스며들었고 현재는 캄보디아가 주요 범죄 거점으로 전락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캄보디아에서 지금 범죄 조직, 범죄 기업을 하다가 적발되고 또 도망가고 이런 자들이 사실은 범죄 기업, 그런 스미싱이라든가 내지는 리딩방 사기, 그리고 또 인터넷 scam 사기, 로맨스 scam 사기 뭐 등등 그런 사기만 친 것이 아니라 사실상 인신매매와 그리고 장기 밀매에 깊이 관여됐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캄보디아가 말이죠. 범죄 중에서도 마약, 그리고 도박, 사기, 그리고 장기 밀매의 주요 거점이라는 것이죠. 전문가들은 이렇게 캄보디아가 장기 밀매 허브로 변한 이유로 부패한 사법 시스템, 그리고 허술한 국경관리 때문이라고 지목합니다. 인접국들보다 국경 단속이 느슨해서 말이죠. 밀매 세력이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고요. 그리고 법이 제대로 집행되지 않다 보니까 불법 이식 수술이 적발되더라도 제대로 처벌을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 관시가 통하기 때문에 뇌물을 주고 적당히 빠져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이 장기 이식 또 장기 적출을 위해서는 상당한 정도의 의료 지원, 의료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중국계가 여기 들어가 가지고 사실상 그 의료 지원을 하고 있고 기술을 전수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장기 밀매 거점으로 꼽히는 캄보디아 병원 상당수는 2010년대 중국의 자금과 기술 지원으로 세워졌고 중국 의료진이 파견돼서 장기 이식 기술을 전수하기도 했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 장기가 말이죠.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그렇게 적출되고 그리고 거래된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사람을 죽이고 불법적으로 지금 살인에 의해서 장기를 얻고 이것을 불법적으로 거래한 정황이 지금 너무나 많이 발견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일부 현지 교민들은 한국인 피해자 중 일부가 장기 밀매에 연루됐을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프놈펜의 교민 한 명은 동아일보에 이 범죄단지에 납치된 한국인 장기 매매에 이용됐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범죄 단지에 납치된 한국인이 바로 장기 매매에 이용되고 있다. 장기 매매에 가담했다라는 소문이 있다는 겁니다. 또 다른 교민은 이렇게 말합니다. 도심에 중국계 이식 전문병원이 있다. 창문에 병원 십자가 표시는 붙어 있는데 일반 환자는 안 받는다. 콩팥 하나에 5천만 원, 안구도 그 정도 한다고 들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장기를 이식하는 그런 전문 병원인데 문제는 이 장기가 어디서 났느냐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기가 겪은 얘기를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기 지인은 이식받은 장기가 자연사한 시신에서 적출된 것이라는 설명을 들었다고 했지만 현지에서는 누구도 그를 믿지 않는다. 그 출처를 의심한다. 아니, 자연사한 시신에서 장기가 적출됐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우리나라도 말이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장기를 필요로 하는 사람은 많습니다. 근데 장기를 기증하는 사람은 친척이거나 대개 그렇습니다. 아니면 뇌사 상태에 빠진 사람들 뭐 등등인데 사실 순서를 기다려서 장기를 이식받는다는 것은 쉽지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제때 장기를 이식받지 못해 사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마수의 손길이 뻗치는 겁니다. 돈만 주면 중국에 가면 캄보디아에 가면 장기를 이식받을 수 있다. 이렇게 그야말로 마수를 뻗어서 수억의 돈을 받고 또 수천만 원의 돈을 받고 이렇게 장기를 이식해주는 장기 이식 산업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캄보디아의 범죄 단지, 범죄 산업과 연관돼서 장기 이식 산업이 성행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 장기가 어디서 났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캄보디아에서 깜짝같이 사라진 80명 어디에 있을까요? 그리고 혹시 이들에게 끔찍한 일이 벌어진 것은 아닐까요? 캄보디아는 지금 장기 밀매 의혹이 일파만파 퍼지고 있습니다. 강신업입니다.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립니다.